비빕니다. 인체에는 동맥과 정맥, 두 가지 유형의 혈관이 있습니다. 동맥은 심장에서 몸으로 혈액을 운반하고, 정맥은 혈액을 심장으로 다시 운반합니다. 두 혈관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동맥에는 근육이 있지만, 정맥에는 근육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신이 똑똑하기 때문에, 심장이 심장에서 혈액을 펌핑할 때, 동맥으로 들어가고, 동맥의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되어 심장이 혈액을 펌핑하는 것을 돕기 위해, 뱀이 튀어가는 것처럼 매혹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맥은 심장이 혈액을 펌핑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이두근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것과 같은 방식입니다. 신체의 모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은, 마그네슘과 칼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마그네슘이 충분하지 않으면 근육이 수축하고 다시 이완할 수 없기 때문에 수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정원 호수에서 물이 나오는데 호수 끝을 누르면 물이 더 빨리 나옵니다. 부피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압력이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같은 원리로 마그네슘이 부족하여 동맥이 수축하면 혈압이 급상승한다는 것입니다.